서브 이슈입니다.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은 쇼다. 앞으로 미국의 주식시장에 발목을 잡을 이슈는 무엇입니까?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머스 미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난항, 달러 가치의 위협, 뭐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유월까지는 재무부에서 돈을 쥐어짜내 버틸 수가 있으나 유월이 넘기면 미국 정부는 디폴트를 맞습니다. 그렇다면, 어, 부채 한도 협상은 미국 주식의 발목을 잡는 뇌관이 될 것인가? 어, 제가 보기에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은 전 세계를 상대로 보여주는 쇼에 불과합니다. 미국, 어, 국가부채 처음으로 삼십이조 달러 넘어, 어, 금리 인상 이자 부담 가중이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어, 미국의 부채 규모가, 국가 부채 규모가 삼십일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백육조 달러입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전 세계 주식시장 시가총액의 약 삼분의 일에 달합니다. 세계는 무엇으로 지디피를 올리며 경제 발전을 하고 있습니까? 어, 돈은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아니죠. 누군가가 돈을 쓰니 경제 발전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중국은 한때 지디피가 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지금은 오 퍼센트 내로 경제 발전을 합니다. 한국도 이 퍼센트 내로 경제 발전을 합니다. 그것도 무역 흑자를 내면서 말이죠. 아, 물론 한국은 연속적인 적자를 내고 있어서 환율이 엉망이죠. 요즘. 어, 달러를 투자하는 제 입장에서는 thank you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의 경제 발전은 미국이 적자를 내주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미국이 돈을 찍어 소비를 해주니 그 돈으로 전 세계는 무역 흑자를 내면서 경제 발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을 상대로 적자를 보는 나라는 달러 페그제 국가인 싱가포르와 홍콩 정도밖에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은 미국을 상대로 무역 흑자를 내고 있죠. 따라서 전 세계에서 어, 거의 유일하게 천문학적인 무역 적자를 내고 있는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이 어마어마한 적자를 내주며 소비를 해주면 그 동력으로 전 세계가 발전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오면 전 세계가 경기 침체가 옵니다. 미국이 감기에 걸리면 한국은 폐렴에 걸리는 것이죠. 그런데 전 세계 기축통화국인 미국 달러는 어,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어, 천문학적인 부채 규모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미국은 흑자를 내선 안 되죠. 미국이 흑자를 낸다는 얘기는 미국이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면 국제적으로 달러의 통화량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나고요. 통화량이 줄어들면 미국, 아, 전 세계가 어, 경기 침체에 빠집니다. 트리핀의 딜레마죠. 미국은, 어, 전 세계를 위해서 적자를 내야 합니다. 적자가 났다는 얘기는 미국에서 달러가 빠져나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미국 정부는 또 돈을 찍어내야 한다는 얘기죠. 이것이 미국 정부가 삼십 조가, 어, 달러가 넘는, 어, 천문학적인 부채를 갖게 된 이유입니다. 그러니 미국 정부가 부채가 늘어나는 것은 지구가 경제 발전을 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어, 미국 정부의 부채가 늘어나는 것은 필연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은 왜 쇼입니까? 어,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천이십 년부터 늘어난 미국 정부의 부채 규모는 무려 팔조 달러입니다. 어, 일경 천사백조 원이죠. 한국의 일 년 예산이 약 사백삼십조 원 정도 됩니다. 삼 년 동안 미국의 부채는 한국의 일 년 예산의 약 이십육 배가 늘어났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부채 규모가 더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죠. 지금 달러는, 어, 브레튼 우즈 체제처럼, 어, 달러와 금이 연동되어 있는 금태환제가 아닙니다. 어, 사실 달러는 미국 정부가 찍어내는 종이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예산을 관리하는 의회에서 별다른, 음, 협의도 없이 그냥 돈을 찍어내면 어떻게 합니까? 전 세계가 공분하지 않-, 않을까요? 우리가 피땀 흘려 만든 삼성의 스마트폰을 그냥 종이를 찍어서 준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따라서 미국 의회는 여당과 야당이 역할을 나누어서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어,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정치적인 티비쇼를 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미국 의회는 티비쇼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려는 것입니까? 미국 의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우리는 천문학적인 예산을 그냥 늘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것을 해서 치열하게 여야가 논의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데 만약 부채 한도 협상이라는 것이 깨지면 미국 정부는 셧다운되고 전 세계에 미칠 파장이 엄청날 수 있다. 그러니 무섭지? 어, 이천십일 년도에는 협상이 깨져서 미국 신용등급 위기가 있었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한 달에 무려 다섯 번이나 떴다. 어, 전 세계 공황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 오히려 부채 한도 협상이 깨지면 전 세계가, 어, 피해를 본다. 이렇게 전 세계에게 겁박을 주는 용도입니다. 이러니 전 세계의 투자자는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빨리 타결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천문학적인 부채를 늘리고 있는 중인데 전 세계의 투자자들은 부채가 얼마가 되었건 간에 빨리 미국 의회가 부채를 통과시키라고 기도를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미국 의회는 시간을 끌면서 전 세계를 상대로 미안하니까 매년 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쇼를 보면서 전 세계는 빨리 협상 타결이 되라고, 어, 바라고 있는 중이죠. 미국의 달러 위기는 위안화에 있지 않고 내부에 있습니다. 어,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 협상 쇼가 트루먼 쇼와 같은 리얼리티 쇼로 판명이 났을 경우 스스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뭐 가짜 쇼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즉 미국, 어, 세계가 미국이 전, 천문학적인 부채를 지고 있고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미국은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때는 전 세계가 달러를 던지면서 뱅크런이 일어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은 타결될 것입니다. 미국은 앞으로도 천문학적인 부채를 지게 될 것이고요. 그것이 기축통화국인 미국의 운명입니다. 물론 우리는 모른 척하고 미국의 달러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진실을 알아서 건강에 좋을 것이 없습니다. 어차피 달러 외에 대안은 없습니다. 위기에는 한국의 원화 투자보다 달러 투자가 훨씬 안전합니다. 코로나 위기와 같은 전 세계적인 어, 위기에 원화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휴지가 됩니까? 걱정하지 마, 마십시오. 어, 연예인 걱정, 재벌 걱정, 미국 걱정은 하는 게 아닙니다.